라고 해서 나오네. 인수분해가 뭘까, 성우야? 내가 이름 많이 안 불러준다고 서운해들 하지 마시고요.
저요?
울지 마시고요, 집에 가서. 그지, 성우야?
저 안 울었어요.
어, 안 울었어요.
저 안 울었어요.
인수분해가. 자, 인수분해 중학교 때 배운 인수분해. 정한아, 뭐 있니? 가장 인수분해 대빵 뭐 있어?
A 플러스 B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B 제곱.
집에서 대빵 누구야?
막내?
아빠!
아니,
집에서 대빵 아빠 아니에요?
막내요, 막내.
구시대적인 발상이에요.
맞아요, 쌤.
아, 그래요? 그럼 누구예요, 요즘에?
요즘에는 막내가,
마, 막내가 대빵이에요?
네.
아니, 반려동물이요, 대빵.
아, 그래?
그치,
반려동물이 대빵이에요?
네.
그렇구나.
세상 반려동물이 없어.
자, 그렇구나. 자, 공통인수의 대빵. 공통인수. 인수분해의 대빵은 공통인수예요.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빼내는 거야. 엠에이 플러스 엠비는 M 묶어내면 A 플러스 B야. 공통인수야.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 빼주는 게 대빵. 두 번째. 자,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야. 자, 정한아. 내가 용혁이 이름이 생각 안 나서 정한이만 부르고 있어. 정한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될까?
그렇게 돼요.
어떻게?
아, A 플러스 B의 제곱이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뭐가 그렇게 되는 건지 나는 모르겠으나 A 플러스, 어우, 정한이가 대답했어. 영어 공부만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수학 공부도 하고 있죠? A 플러스 B의 제곱. 자, 두 번째. 용혁아, 내가 용혁이 이름을 모른다 그래서 또 서운해할 것 같아. 용혁아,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요.
오케이.
오.
속으로 아, 나 빨리 불러주지.
내가 그런 것도 모를 줄 알아?
그지, 은지야? T로 갈수록 어려운데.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자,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에이비야. 수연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될까? 플러스고 A, B로 가서 내가 이거는 지금까지 안 써줬었을 거야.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얘기해서 이거에 대한 example을 하나 들어드리면 너무 쉬워요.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할까요? 삼 엑스 플러스 이 곱해서 이 나오는 거 일, 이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 된다. 그 다음에 에이엑스의 제곱해서 나오는 거 있는데 그거까지는 굳이 그거는 그냥 여러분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배운 게 중삼 과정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왔잖아. 그지? 누구를 시킬진 나도 몰라. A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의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안 시킨 애들이 있으니까 나는 안 시키겠지. 시켰으니까. 그지 정한아? 정한아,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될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요.
이야, 정한이 진짜 감동. 짱. 요즘에 많이 좋아지고 있어. 야, 진작 영어 선생님은 여자 선생님 이쁜 선생님으로 해줄걸. 수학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네.
응, 그렇지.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A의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러면 또 서운한 사람이 있잖아. 안 시키면. 그지 서우야? 어떻게 인수분해가 될까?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웬일로 이렇게 잘해 우리 S반. 자, 칠 번. 또 있죠 은지야. 뭐가 있을까 인수분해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수연이 나는 모르는데 외울 거야 수연아. 걱정하지 마. 수연이 처음 듣는 거잖아. 그지? 그지 용혁아? 몇 번 들었지? 아니야? 응. 용혁아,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될까?
모르겠어요.
응. 자, 은지야.
A 플러스 B
아우 이뻐라 은지.
A 제곱 마이너스 A B 플러스
아이고 이뻐라. 됐어요? 어, 안 시키고 있어서 왜 나는 언제쯤 시킬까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야. 오케이? 얘는 인수분해고요. 얘들아, 너희들 인수분해 말고 이거 곱셈 공식 활용으로 배웠던 거 기억나는 거 있나? 인수분해 얘는 인수분해 말고 씨에프 모델 아니에요. Comparison for 비교라는 얘기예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또 하나 있었죠 공식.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가 있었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라는 게 있었어. 콜? 이거는 곱셈 공식의 활용으로 여러분이 지금까지 문제를 풀을 수 있었을 거야. 외우셔야 되는 문제. 인수분해도 외워야 하는 문제. 그 다음 자, 팔 번으로 갈까? A제곱, B제곱, C제곱. 이건 쉬워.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나는 이 수업에 들어왔는데 이름이 한 번도 안 불려지고 있어. 그지 광범아? 인수분해 어떻게 해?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웬일이야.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지 은하? 응. 그지? 자, 그 다음 또 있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삼 에이비 플러스 삼 에이비씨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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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이뻐라. 자, 여기에서 또, 또 요거 곱셈 공식의 활용이 있었죠. 뭐 있니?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 제곱.
아, 이뻐. 나 그래서 예은이 사랑해. 할 수 있어야 하고요. 또 하나는 그러면 씨에프 여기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그러면 상식적으로 서우야 어떻게 될까?
네? A 플러스.
음. A 플러스 B의 제곱 B 플러스 C의 제곱 C 플러스 A의 제곱이라고 서우가 마음속에서 열심히 외치고 있었어. 자, 이렇게 해서 곱셈 공식과 활용과 인수분해로 넘어왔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last 십 번은 뭐가 있느냐 하면 A의 네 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의 네 제곱은 인수분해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인데 여기까지 외워라. 나중에 얘는 치환으로 다 해서 할 거야. 굳이 여기까지는 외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외워두시면 훨씬 편하기는 합니다. 그 다음 지금 현재 구 번과 십 번은 교과 외 과정이에요. 하지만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교과 외 과정도 하셔야지만 할 수 있는 거고 중등 과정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나머지는 인수분해가 다 치환을 해서 하든가 이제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하든가 하는 인수분해로 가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에서 우리 곱셈 공식에서 또 하나 했던 거가 뭐가 있었을까요? 아이 심심. 곱셈 공식에 활용 한번 가지 뭐. 여기 비어있잖아. 비어있으면 심심하잖아. 그지 정한아? 어, 우리 정한이 심심한 거 싫어해. 그래서 씨에프로 갈게요. 아이고, 씨에프. 씨에프로 갈게요. 자, 첫 번째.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정한아 뭐 있니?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하필이면 왜 내가 제곱이 됐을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제곱 플러스 이. 콜? 정한이 외우고 있다 나는 생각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은 얘들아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 세 번째. 자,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수연아, 이게 무슨 원장님이 도대체 수학 시간인지 영어 시간인지 그지 용혁아? 구분을 아예 할 수가 없어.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네 번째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x분의 일이니, 다섯 번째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니 까지 여러분이 외우셔야 앞으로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인수분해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다 뭘로 다 해서 한다? 치환해서 할 겁니다. 그 다음 인수분해를 배우고 나서 생각이 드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 하나의 팁을 또 드리면, 우리 나머지 정리 배웠지 얘들아. 왜 내가 자꾸 하냐면 공간이 남았잖아. 여백의 미. 남기는 미가 아니라 채우는 미. 늘 여백의 미는 정하나 무슨 미? 남기는 미가 아니라 채우는 미. <laughs> 채우셔야 됩니다. 알았죠? 뭘로 채울까요? 은지야. 에프엑스는 자, 지엑스로 나누었더니 몫이 큐엑스야. 나머지가 알엑스야. 이렇게 표시할 수 있지? 우리 나머지 정리에서 이렇게 표시했죠? 알엑스 넘어갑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엑스는 그럼 지엑스와 큐엑스로 나왔어. <clears throat> 그럼 여기에서 지엑스나 큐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엑스의 뭐다? 인수다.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온 게 인수분해가 된 거야. 이해 갔어요? 왜? 인수분해란 어떤 거 곱, 곱, 두 개의 곱으로 나타내는 게 인수분해잖아. 정하나 이해 갔어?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머지 정리의 곱으로도 갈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이 하나의 팁으로 알아두시면 상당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 또 공간이 살짝 아주 조금 남아있어. 어디에? 저기 가운데 줄에. 아유, 왜 자꾸 공간이 남고 그러셔, 그제? 자, 고등학교 이 학년 가면 지수를 배우면요. 수원에서요. 얘를 바꿔서 갑니다. 자, 키포인트. 뭐가 가냐면 x의 이 제곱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구하라고 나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가면. 그럼 얘는 똑같아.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야. 똑같은데 뭐만 나오는 것 뿐이니? x제곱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올라갈 뿐이야. 이해갔어? 요거 지수법칙 언제 배웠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다.